먼저 input 값 가져오기. 네, input은 value죠. input은 value고 체크나 logs는 text content. input 값 가져왔고 input 값이 존재하는가? input 값이 존재하는가는 이렇게 존재하지 않을 때는 무시니까 무시는 그냥 지워버리죠. 존재하는가? 그리고 그 다음에 input 값이 네 자리인가? 이게 value라는 게 예, input의 value는 무조건 문자열이라 그랬잖아요. 문자열. 얘는 문자열이에요. 예를 들어 뭐 3046이다. 그러면 문자열. 얘가 네 자리인가 어떻게 검사한다 그랬죠? value에다가 length 붙인다 그랬죠. 그리고 같은가 비교는 는이 아니라 얘는 수학에서는 는인데 프로그래밍에서는 는는는이라 그랬죠. 그래서 수학에서 이렇게 4 숫자 4랑 비교하면 돼요. length. 이렇게 네 자리인가 비교하고 얘도 else는 필요가 없죠. 어차피 무시할 거니까 저희. 예, 무시하는 건 안 적어도 되니까. 근데 여기서 제가 이 depth 이렇게 들여쓰기 하는 거는 최대한 안 들여쓰기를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는데 예, 이 부분은 어쩔 수가 없는데 if문 같은 거 이런 거는 들여쓰기 최대한 안 나오는 게 좋아요. 들여쓰기를 없애는 방법을 좀 연구를 해보셔야 돼요. 근데 이런 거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조건문을 합칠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이제 논리식이 좀 필요한데 input 값이 존재하냐와 input 값이 네 자리이냐 이게 있죠. 존재하냐와 네 자리이냐 이런 애들은 하나로 합쳐줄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공통 그 분기점 여기 no인 경우에는 무시한다 이렇게 공통되는 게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하나로 합칠 수가 있어요. 어떻게? input 값이 존재하면서 input 값이 네 자리이냐 동시에 이걸 체크할 수가 있거든요. 큰 마름모 하나 그려서 예, 이걸 하나로 합쳐서 input 값 존재하면서 input 값이 네 자리냐 그러면 no일 때는 똑같이 무시하면 되고 yes일 때 다음 걸로 넘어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동시에 뭐뭐이면서 뭐뭐이냐 이거는 연산자가 요 연산자가 있어요. Shift 7 얘를 하나 이거 하나를 ampersand라고 부르는데 ampersand라고 부르는데 이 ampersand를 두 번 쓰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뭐냐? 어떤 사람은 and 연산자라고 부르고 이렇게 두 번 쓰는 거.
저는 보통 얘를 그냥 보호연산자라고 불러요. 뭘 보호하기 때문에 <laughs> 보호연산자라고 하는데 지금은 보호연산자라고 하시면 예, 이게 뭔 소린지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뭘 보호하는지. 그래서 그냥 지금은 이 and 연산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이면서 얘. 이거 동시에 만족을 해야 돼요. 앞에 것도 만족하고 뒤에 것도 예, 만족을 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boolean이라는 게 나오는데 예, 이때 이제 boolean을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Boolean. 이거 and and 이 ampersand 두 개가 나오면 앞에 값도 true여야 되고 뒤에 값도 true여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 모두 다 true예요. 이거는 논리식인데 예, and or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관계들. A and B가 있으면 예, A가 만약에 true고 B가 true면 A and B도 true예요. 그리고 둘 중 하나라도 false면 예, A and B는 false예요. 근데 저희는 지금 value랑 이게 value length 는는는 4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value랑 value 는는는 4 이거 둘 다 true여야지만 예, true예요. 둘 중에 하나라도 false면 false고, 이제 다음 것으로 A or B가 있거든요. A or B. 그래서 A가 true고 B가 true면 A 또는 B도 true인데 A or B, 그러니까 또는은 둘 중에 하나만 true여도 true예요. 이렇게 이래도 true인데 둘 다 false면 false. 이걸 논리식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일단 이 개념을 알아두셔야 되고, 이 true false는 자바스크립트에서 하나의 값이에요. Boolean, bool값, bool값 또는 boolean이라고 하는데 예, bool값. 저희가 자료형에서 지금 문자열, 숫자, boolean 또는 bool값, 예. 이 세 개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 진리표. 그래서 여기도 앞에가 true고 뒤에도 true여야지 이 안에 거 부분이 실행되겠죠. 둘 중에 하나라도 아니면 이 else 부분이 실행이 되겠죠. 여기서 궁금한 게 이 value는 3046이잖아요. 지금 예시로 3046인데 value 3046인데 얘는 3046이랑 true랑은 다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이거 자바스크립트에서 쳐보면 직접 해보면 되거든요. 이게 헷갈릴 때는 예, 직접 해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3046이랑 는는는 true랑 같은가?
다르죠, 당연히. <laughs> 예, 딱 봐도 다르게 생겼죠. 그런데 이게 if문 안에 들어갈 때는 조금 달라요. if문 안에는 이렇게 3046이 들어가면 console log 이게 true고 else console log 이게 false다. 아, true false다 하면 이렇게 하면 뭐가 실행되냐면 예, 이게 실행되거든요. T 얘가 실행돼요. 이게 조건문 안에 들어가면 이 3046을 true라고 쳐요. 아, 그러면 이제 너무 헷갈리죠. 그럼 어떤 때 true고 어떤 때 false인지를 외워야 될 텐데 예, false인 것만 외우면 돼요. 예. false인 거를 <laughs> 제외하고는 다 true이기 때문에 조건문 안에서는 예, false인 것들만 외우면 돼요. 조건문을 else로 넘기는 애들만. 예, 욜로 보내는 애들만 외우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빈 문자열, 이거는 외워서 같이 외워요. 빈 문자열이 있고 숫자에는 0과 nan, 예, 대소문자 잘 구별을 하셔야 돼요. 얘가 있어요. not a number라고 숫자가 아닌 숫자가 있거든요. 예, 숫자가 아닌 숫자가 있고 그 다음에 false가 있어요. 그 다음에 undefined가 있고 null이 있고 또 있나? 그 다음에 document array라는 게 있는데 얘는 거의 쓸 일 없으니까 이 document array라는 거는 거의 쓸 일 없으니까 무시하셔도 되고 보통은 이렇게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1, 2, 3, 4, 5, 6 6개인가? 예, 요 정도? 얘네만 if문 안에 들어가면 다 false, else로 보내고 나머지는 다 true거든요. 네, 그래서 이 6개만 외우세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이 value가 3046이죠. 3046은 뭐죠? 예, 아까 그 6개에 해당 안 되니까 얘는 true 값이에요. true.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정확히 true랑은 좀 다르잖아요. 3046은 true는 아닌데 얘를 뭐라고 하면 truthy라 그래요. truthy value. 예, 3046을 truthy라 그래요. truthy. 그러면 나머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6개 0, 요거, 그 다음에 false, null, undefined는 얘네들은 falsy value, falsy. 예. 그래서 얘는 지금 3046이니까 truthy고 얘는 value length가 는는는 4. 얘는 예, true false로 나오기 때문에 예, truthy인지 false인지 정확히 정해지겠죠. 그래서 얘네들 다 해당이 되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answer랑 input 값 비교가 같은가.
그래서 여기도 if 뭐 예를 들어 저희가 answer를 아직 안 만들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검사를 할 수가 있겠죠. 예. 다음 조건문은 이렇게.